그래서 황정음님 이 영상 보셔요. 결정사의 대표가 진심 어리게 해드리는 얘기인데 남성분 한분 선택 잘못해가 얼마나 시급했습니까? 연애 다음은 결혼이다. 최근에 이혼 소식으로 엄청난 화제가 되었던 황정음 씨의 케이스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황정음 씨가 출연한 드라마 칠 인의 부활에서 죽음이라는 길을 선택하면서 안타까운 최후를 맞던데, 황정음 씨가 지금 믿었던 남편한테 배신당하고 그런 사정을 뭐 제가 알게 되어서 그런지 몰라도 분명히 악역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짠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드라마 리뷰를 하려고 영상을 준비한 건 아니고, 오늘은 황정음 씨처럼 미모와 재력을 겸비한 여성분들이 돌싱이 되었을 때 언제 어떤 분을 만나서 재혼하면 좋을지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들 이제 재혼을 하실 때 아직까지는 경제력이 참 안 돼서 오시는 여성분들 참 많으시거든요. 다들 이제 어, 재혼하는 대상자의 경제력, 경제력 얘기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아직은 내가 경제력 여건이 너무 힘드니 조금 남편 좋은 사람 만나서 좀 경제력으로 편안하게 살고 싶다. 그래서 내가 재혼하러 왔다 하는 분들 더 많습니다. 근데 어, 황정음님 같은 경우는 케이스가 틀리죠. 본인 경제력도 좋으시고 커리도 좋으시, 좋으시잖아요. 황정음 씨가 저한테 찾아왔어. 어, 애들을 키워보니까 애들 아버지도 좀 필요한 것 같고 애들한테 어떤 그늘이 될 수 있는 분. 그래서 이제 결정사를 왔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황정음님 나이가 지금 사십 대 초반이잖아. 그냥 어, 십 년은 법률혼을 하지 마라. 법률혼은 뭐 애가 있기 때문에 골치 아픈 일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황정음님 이 영상 보셔요. 결정사의 대표가 진심 어리게 해드리는 얘기인데, 남성분 한분 선택 잘못해가 얼마나 시급했습니까? 정신적 건강이나 육체적 건강을 위해서도 좋은 분들 많이 만나라. 그리고 이제 진짜 이제 이 사람이다 싶은 분이 딱 결정되면 thank you지만 또 없다 하면 정말 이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받아야 될 때는 언제냐면 딱 오십 대 관문하면서입니다. 그러면 그때는 딱 오십 대 입문하시면 저한테 오십시오. 그때부터는 이제 결혼해서 이제, 어, 남은 인생 딱 케미 맞는 분 찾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 없습니다. 사람으로서 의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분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그때가 베스트지, 굳이 사십 대 애들 키울 때 뭐 애들한테 뭐 친아버지도 아닌데 아버지의 어떤 역할을 찾고 이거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염려되는 건 여성분이 아직 젊은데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그러면은 주변에 좋은 분들 일하다 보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귀다가 오십 대 딱 돼가지고 한 분을 뭐 딱 알게 되면 너무 좋고, 그때도 뭐 이 결혼을 재혼을 할 정도로 좋은 분 못 만났다 싶으면 바로 저한테 오는 겁니다. 저 영상 보시면 꼭 메모리 하십시오. 이번 영상은 황정음님의 요즘 항간에 떠도는 이혼 문제에 대해서 얘기해봤고, 이분이 만약에 저희 회사에 오셨을 때 커플 매니저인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어떻게 말씀을 드릴까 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프로필 안내해드리는 거. 황정음님이 여기 오시면 제가 소개해드릴 분에 대한 프로필을 말씀 안 드렸거든요. 왜냐하면 황정음님 같은 분의 프로필이 많지 않아요. 마흔한 살에 백이십억 건물 있는 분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프로필 안내 사실은 안 했는데, 일반적인 분들이 여기 오셨을 때 프로필 안내는 참 회원님들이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제가 꼼꼼히 댓글 남겨주시면 답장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전화해 주시면 제일 빠르게 답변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더 솔직하고 재미있는 주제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눌러주십시오.